어, 굉장히 좋은 접근인 게 뭐냐면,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요, 박셀바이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삼 일 정도, 어, 뭐 이렇게 좀 저점을 찍고 이렇게 쭉 올라와주고 있는 흐름인데요. 네, 시장도 좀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시장이 이런 흐름을 보이니 박셀바이오도 이런 흐름을 보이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저번 주에 계속 저점을 이탈시키면서 어, 이렇게 줄줄줄 흐르다가 다시 한번 윗꼬리를 두세 번 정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고자 하는, 어, 일종의 좀 의지를 좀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은 멀고, 예, 아직 본격적으로 시세를 받기 위한 모멘텀이 나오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파워풀한 이슈보다는, 어, 아무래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들이 다 좀 좋았죠. 예, 이제 이틀 지금 사, 그러니까 엊그제하고 어제 시장이 조금, 어, 특정 섹터들이 시장을 주도하면서 시장이 좀 반등을 이끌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자금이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아침부터 그냥 코스닥 외국인들의 매도가 장중에 이천 원까지 나오면서 좀 매도세를 키우다가 오후장 들어서 반등을 하다 보니까 음, 장 초반에 돈이 어디 가야 되지? 어디 가야 되지? 할 때 신규 상장주들이 좀 강한 흐름을 보였다. 그에 맞춰서 박셀바이오도 어, 동일한 좀 동조화되는 흐름을 보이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역시 아침에 좀 치고 가면서 쭉 빼는, 어, 뺀다기보다는 한번 치고 옆으로 쭉 이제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사실 이제 위에서 떨어진 물량들이 아마 상당히 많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이런 흐름을 보일 필요가 있어요. 이때도 이 완전 최저점 찍고, 이때도 계속 말씀드렸던 게 이거 한 번에 장대 양봉으로 채우면서 이거 완전히 회복하기는 쉽지 않다. 다만 물량 소화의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지속적으로 치고 빼는, 치고 빼는 흐름을 어, 보여주면서 악성 물량을 소화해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는 과하게 많이 올랐었죠. 장중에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아, 한번 역시 힘내면은, 어, 끝장을 보는 그런 친구구나라는 걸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만, 예, 좀 추가적으로 이제 연속적인 상승을 보이지는 못해, 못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구간, 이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줬던 구간이 칠만 원, 아, 팔만 원 구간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팔만 원 구간을 좀 지지 삼아 버텨줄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만, 네, 시장 밀리면서 그리고, 그리고 이제 동력을, 어, 당장 이렇게 부각되는 이슈가 없다 보니까 시장 흐름에 따라서 동조화되고 또 공매도 이슈도 계속 붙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밀리는 흐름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지금 계속적으로 조금, 어, 지지 구간으로 보여줬던 팔만 원 round figure 구간을 다시금 이제는, 예, 저항 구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구간을 다시 안착하, 올라가서 안착하기 위한, 어, 그런 어떻게 보면 좀 기지개 준비 단계지 않나 보여집니다. 어, 뭐 많은 분들이 이번에 구월에 있을 박스루킨도 기대를 하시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임상 진행 중인 부분에 대한 뭐 중간 결과라든지 아니면은, 어, 어, 임상 진행 중인 이제 환자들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어제 뭐 댓글 보니까 홈페이지 저도 매일 들어갑니다 라고 하시는데, 그쵸. 예. 주주라면 또 홈페이지, 특히나 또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주주통신을 올려주는 그 몇 안 되는 또 바이오 회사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을 꾸준히 체크하는 거는 매우 중요합니다. 예, 잘하고 계신 거고, 그리고 또 몬버머님께서는 이만 원까지 가지 않는 한 놓지 않을 겁니다. 근데 이만 원, 어, 갈면 안 되지만, 예, 뭐 그때까지 뭐 같이 영상 꾸준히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언쌤과 렛츠고플레이라는 이제 댓글 쓰, 그 닉네임 쓰시는 분은 박스루킨 신청이 있으니 신청 기대감에 따라 우상향 기대해 봅니다. 올해 초 반려견 치매 치료제 승인을 받은 비상장사 지엔티파마와의 신청 및 승인 이후 주가 동향 비교도 부탁드립니다. 아, 굉장히 좋은 질문하신 것 같은데, 일단 뭐 박스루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려견 항암 쪽이기 때문에 반려견 치매 시장이랑은 좀 단순 비교는 좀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단순 비교는 좀 어려울 수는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유한양행이랑 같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유한양행도 이제 면역 항암 분야에서는 굉장히 조금, 음, 뭐 성과도 있고 좀 가시적으로 이제 좀, 음, 준비도 많이 하고 있는 회사죠. 그래서 제가 유한양행에서 딥하게, 딥하게 알진 못하지만 그래도 면역 항암 관련해서는 어, 그래도, 어, 관련 주로, 어, 분류가 되는 종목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어, 굉장히 좋은 접근인 게 뭐냐면 <clears throat> 특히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떠한 제조를, 어떤 물건을 만드는 회사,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물건을 만드는 회사의 시총 일 조다 라고 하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경쟁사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그 경쟁사의 뭐 제품에 대한 경쟁력이라든지 뭐 가격 경쟁력을 통해서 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우리나라에 상장된 종목, 동일한 제품, 비슷한 가격, 동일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가 있는데 내 종목은 시총이 일 조인데 어, 왜 외국에서는 시총이 삼 조지? 라는 식으로 비교를 하는 거는 굉장히, 비교하는 접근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그런 종목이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종목도 실제로 있습니다. 지금 뭐 척추 임플란트 하는 회사인데 뭐 시총이 우리 그 회사의 시총은 뭐 일 조인데 외국에서는 막 십삼 조 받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기술도 더 좋고 가격도 더 싼데 우리나라에서 시총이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해가지고 엄청나게 올라간 종목도 있는 것처럼 비교하는 거는 굉장히 좋아요. 다만 저는 암하고 치료, 치매 시장은 조금 달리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어, 물론 뭐 강아지, 그 반려견의 항암제를 하는 회사가 박셀바이오, 우리나라에서는 박셀바이오가 지금 좀 대표격이죠. 근데 외국 기업은 제가 찾아보진 못했습니다. 만약에 있으면 그 기업이랑 비교를 하는 게 좀 맞다고 보고, 어, 반려견 시장에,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반려견 시장이다. 근데 여기에 치매도 있고 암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는데 반려견 시장 아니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비교하는 건 저는 크게 못 해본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동일한 뭐 기전을 갖고 있는 약이다. 혹은 뭐, 어, 동일한 어떠한 질병을 고치기 위한 뭐 접근 방법이 달랐을 때의 비교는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예 그냥 타겟 자체가 다른 걸 비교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고, 음, 비상장사 지엔티파마와의 신청 및 승인 이후의 주가 동향 비교도 부탁드립니다. 어, 승인 이후에, 그러니까 상, 상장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죠. 상장 후에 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그냥 생각을 많이 해봐도 어, 박셀바이오가 가장 파워풀한 모멘텀은요, 엔케이 세포일 것 같아요. 엔케이 세포일 것 같고, 뭐 물론 뭐 구월 달에 박스루킨 이슈가 있고, 추가적으로 제가 기다리, 제가 한번, 아, 가시적으로 조금 한번 시세를 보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는, 네, 지금 스무 명, 어, 임상 진행 중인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결과물이 나오는 게 훨씬 더, 어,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뭐 제가 했던 말, 제가 드리는 말이 너무 막 박셀바이오가 갖고 있는 뭐 특허라든지 아니면 박셀바이오가 갖고 있는 어떠한 무슨 뭐 임상 파이프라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좋다. 저는 뭐 꾸준히 뭐 좋다 뭐 말씀을 어, 드리곤 있습니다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게 과연, 그게 과연 네, 주가에 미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는 생각을 해보자. 네, 그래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게 이제 매몰된다. 그러니까 보다 보면 조-, 좋아 보이고 보다 보면 좋아 보이고 보다 보면 좋아 보이는 그런 현상이 박셀바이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진짜 나는 투자 관점에 들어왔으니까 나는 버틸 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관점을 고수하시면 되시고, 예, 아, 난 아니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떤, 음, 뭐, 어, 또 대응을 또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긍정적인 걸 찾아보자면 요때, 요때 이후로 이십일선 매물을 단 한 번도 소화를 못 해주다가 한 번 건드려주고 뺐다가 지금 다시 한번 try를 해줬거든요. 만약에 여기서 물량 소화가 잘 된 다음에 팔만 원 위로 올라서면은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을 만들었던 그 초입 구간까지 다시 올라오기 때문에 그 다음은 예, 충분히 한 번 더 주가가 업그레이드 되는 데는, 어, 도전해 볼 수 있다. 예, 대신에 팔만 원 위에서 좀 물량 소화할 게 많죠. 때문에 윗꼬리 주는 것들, 아침에 치고 가다가 희발이 없이 끝나는 거, 혹은 시가가, 시가가 확 뜨고 줄줄줄줄 밀리면서 마감되는 이런 매물소화의 흐름을, 어, 매물소화의 흐름이 나와줄 때 우리는 그때 한 번 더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거예요. 이, 이런 거라든지 이런 것들, 시가 그냥 뜨고 빠지는 것들, 기회 주고 기회 못 잡았어? 응, 안녕. 혹은 아침에 주고 옆으로 오늘 같은 흐름, 이런 흐름들을 계속적으로 보여줘야 어, 위에서 떨어지는 물량을 받아주고 저가에서 어느 정도 소화를 해주는 물량이 음, 들어올 수 있다라는 부분만 체크를 해두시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우리가 같이 봤던 이슈들이 언제 나오는지만 꾸준히 체크를 하면서 어, 대응해 나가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하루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요. 어, 실제로 뭐 저희도 지금 어, 저희는 주가를 사기에 굉장히 좀 좋은 타이밍이다라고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주력주는 추가 매수에 더 들어갔고요. 네, 주도주 매매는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오늘, 아, 내일 혹은 내일 모레 뭐 글로벌 이슈도 있고 우리나라 뭐 금리 인상 이슈도 있는데 어차피, 어, 지나야 할 이슈입니다. 어차피 한번 맞닥뜨려야 될 이슈이기 때문에 변동성 보인다고 너무 그렇게 뭐 겁먹거나 너무 그렇게 아, 주식 못 해먹겠, 주식 못, 주식 못 해먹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네, 저가 매수의 기회인 부분 명확하게 인지하고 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지금 팔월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백이십만 원, 한 달에 십만 원꼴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저희 방송반 체험 기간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어, 힘든 팔월 시장 한번 허브경제티비와 잘 헤쳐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육사사 일팔칠삼으로 전화 주셔도 좋고요. 카카오톡 친구 추가 에이치비티비 천사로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상담 문의 남겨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저는 또 내일 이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